안녕하세요, 이니글씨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제보해주신 글씨를 피드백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내주신 사진을 제가 출력해보았습니다. 이렇게 크게 보니까 어색하시죠? 그럼 한번 이 글씨를 파헤쳐 보도록 할게요. 이분의 고민은 받침이 있는 글자랑 받침이 없는 글자랑 같이 쓸 때 크기 조절하는 게 어렵다고 제보해 주셨습니다. 자, 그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전체적인 느낌은 너무 잘 쓰셨습니다. 빈말이 아니고 진짜 잘 쓰셨어요. 고민이 된다고 하셨던 부분이 아마 이 부분일 것 같아요. 꽃이 피거나, 이 부분만 떼어서 봐볼게요. 이렇게 전체를 한 덩어리로 보면 사실 꽃이라는 글자가 가장 크고 나머지 글자의 크기는 작을 수밖에 없어요. 여기서 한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자면, 캘리그라피를 할 때 제일 어색하지만 많이 해봐야 되는 연습은 글씨를 세분화시키고 쪼개보는 연습이에요. 글씨를 연습할 때 연습하는 스텝이 있잖아요. 선 연습을 먼저 하고, 그 다음에 자음, 모음, 그 다음에 단어, 문장, 이런 식의 순서로 연습을 하시죠. 처음에 연습할 때는 이런 식으로 하시지만 실전에서 글씨를 내가 쓰고 싶은 문장을 딱 발견하고 그 문장을 연습할 때는 이 반대의 순서로 막히는 부분에서는 더 디테일하게 쪼개보시는 게 좋아요. 이를테면 지금 꽃이 피거나 라는 문장이잖아요. 얘를 단어로, 단어로 쪼개보는 거예요. 그럼 일단 꽃이 라는 덩어리와 피거나 라는 두 개의 덩어리로 만들 수가 있겠죠? 여기서 이제 확인하셔야 될 부분은 꽃이라는 이 부분이 더 중요한지 피거나 라는 이 부분이 더 중요한지를 고민해 보셔야 돼요. 물론 쓰시는 분마다 생각이나 표현은 다를 수 있지만 지극히 제 주관적인 느낌을 투영해서 설명드릴게요. 이 문장에서는 꽃이라는 글자가 두 개가 반복되고 꽃이 피거나 꽃이 지거나 새가 우는 날, 이 부분보다는 언제나 지금은 이런 날 가운데 한 날, 이게 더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 꽃이라는 단어가 특별하게 강조의 의미를 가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꽃이 피거나 지거나 이게 더 중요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 다시 문장으로 돌아왔을 때 꽃이 피거나, 꽃이 피거나에서 피거나가 더 강조될 수 있게 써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피거나를 강조하는 연습을 해봐야겠죠? 거나라는 말은 사실 조사, 조사니까 특별히 강조의 의미가 크지 않아요. 피거나에서는 이 피, 요 단어가 강조가 되는 방법이 있겠죠? 피거나 이런 식으로 피의 획을 강조해서 이 부분을 강조해 줄 것 같아요. 근데 요것도 한 가지 디테일을 더 거치자면 피거나라는 전체가 덩어리가 되는 게 좋으니까 밸런스를 맞춰서 이렇게 내려온 만큼 여기서도 무게중심을 잡아주는 게 좋겠죠? 그래서 피거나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글씨가 가지고 있는 기본 크기대로 쭉 써주게 되면 당연히 글씨의 크기에 맞게 자연스럽게 글씨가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. 하지만 내가 의도한 구도를 적용하고 내 느낌을 표현하려면 강조해야 하는 포인트를 넣어주고 그 포인트에 맞게 글자를 변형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강조점이 적용된 단어를 문장에 적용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쭉 써볼게요. 첫 번째 방법은 강조할 부분을 다시 생각해 본다. 그리고 그 강조할 부분에 맞춰서 단어를 변형해준다. 근데 이렇게 변형하고 나니까 살짝 구도가 어색하죠. 이렇게 커지는 부분들 때문에 또 뭉개지는 이런 부분들이 생기죠. 처음에 의도했던 구도처럼 안 나오는 그런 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겠죠. 그래서 두 번째 방법이 있습니다. 두 번째는 구도를 바꾸는 방법이에요.
제보해주신 예문을 보면 언제나 지금은 여섯 글자, 꽃이 피거나 다섯 글자, 지거나 새가 오는 날, 가운데 한 날. 전체적으로 글자의 길이가 비슷하게 돼 있어요. 이 글자만 기본적으로 그냥 생각을 해봤을 때 이런 식으로 똑같은 모양의 구도가 나오겠죠. 이런 식으로 글자 수 자체가 이렇게 딱 떨어지게 돼 있기 때문에 구도가 재미가 없어요. 그래서 이 형식의 틀을 깨주셔야 돼요. 시나 노래 가사를 쓰기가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음절의 개수가 이렇게 맞춰져서 딱 떨어지기 때문에 더 어려운 경우가 있거든요. 구도를 한번 바꿔서 써볼게요. 이런 식으로 구도를 아예 더 쪼개서 써볼 수도 있고, 이런 식으로 써줄 수도 있겠죠. 설명해드린 피드백을 정리해드리자면, 첫 번째, 글자의 크기를 조절하기가 어려울 때는 강조의 포인트를 부여하고 선이나 크기를 변형해서 적용해본다. 두 번째는 글씨를 쓰는 구도를 더 다양하게 바꿔본다.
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당, 한 가지 더 당부드리고 싶은 건 행간을 줄여야 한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강박을 느끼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글씨의 크기 차이가 주는 그 시각적인 효과만으로도 글씨가 덩어리처럼 보이는 효과는 어느 정도 갖고 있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딱 맞춰야 되고 뭔가 이렇게 낑겨서 잘 테트리스를 해야 된다라는 강박은 가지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이 방법 말고도 더 다양하게 변형을 해보고 더 연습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지만 오늘은 이 정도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